LG 간단한 게임용 학생용 사무용 슬림 노트북 15U480 i5 8세대 8250U 16G 신품 SSD512G 지포스 MX150 윈10 52만 9천원 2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간단한 게임용 학생용 사무용 슬림 노트북 15U480 i5 8세대 8250U 16G 신품 SSD512G 지포스 MX150 윈10 52만 9천원 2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간단한 게임용 학생용 사무용 슬림 노트북 15U480 i5 8세대 8250U 16G 신품 SSD512G 지포스 MX150 윈10 52만 9천원 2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간단한 게임용 학생용 사무용 슬림 노트북 15U480 i5 8세대 8250U 16G 신품 SSD512G 지포스 MX150 윈10 52만 9천원 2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간단한 게임용 학생용 사무용 슬림 노트북 15U48.